말씀에는 아합 왕의 죽음이 나옵니다. 이 아합 왕은 엘리야 선지자를 심히 고민하게 만들었던 그 왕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산 호렙에 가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를 이제 저만 남았습니다. 내 생명을 취하시옵소서. 이렇게 절망하게 만든 그 장본이 바로 아합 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3년 6개월 동안 비가 그치고 온 땅에 큰 기근이 들면 아합 왕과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거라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또 엘리야 선지자는 갈멜산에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제단에 불을 내리시면 하나님의 그 살아계신 증거를 보고 아합과 이스라엘이 다 하나님께로 돌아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이 아합 왕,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시면 이 아합 왕이 악한 데서 돌이키리라 생각했는데 아합 왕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아합 왕은 그의 삶의 끝까지 악한 길로 갔습니다. 아람 왕 벤하닷이 이스라엘 왕 이 아합을 죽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군대를 모으고 쳐들어왔지요. 이 아합은 아주 꾀가 많은 사람이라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을 끌어들였습니다. 여호사밧 왕에게 제안을 한 것이지요. 아람 왕 벤하닷이 이렇게 우리를 치러 오는데 나와 함께 전쟁터에 나가자. 그래서 이 유다 왕 여호사밧의 군대를 끌어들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꾀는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미가 선지자가 이 아합 왕의 죽음을 예언하자 아합 왕은 미가야 선지자의 그 예언을 조롱합니다. 그리고 꾀를 다시 낸 것입니다. 미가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불길한 예언을 했으니 이 아합 왕의 마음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만일 정말 미가야 선지자가 했던 예언대로 내가 이 전쟁터에서 살아서 돌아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면 내 생명을 지킬 수 있을까? 한 가지 꾀를 했습니다. 근데 그 꾀가 참 기가 막힙니다. 악한 자는 꾀가 많지요. 악한 자는 꾀로 삽니다. 의로운 사람은 지혜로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악한 자의 꾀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의로운 자의 지혜를 하나님은 높이 여기십니다.
여호사밧 왕에게 아합 왕이 제안을 합니다. 당신이 왕복을 입고 저 전쟁터에 가십시오. 나는 변장을 하고 누가 봐도 내가 왕임을 알아보지 못하도록 하고 이 전쟁터에 참여하겠습니다. 이렇게 꾀를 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합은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두 왕이 참 이 전쟁에 함께 하는데 아람 왕의 군대는 틀림없이 왕복을 입은 사람이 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생각하고 그 왕의 옷을 입은 자를 죽이려 할 것이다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왕에게 왕복을 입혀서 그가 마치 이스라엘의 왕 아합인 것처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도 자기는 알아보지 못하도록 일반 병사처럼 변장을 하고 전쟁터에 참여하였습니다. 처음에는 그 꾀대로 됐습니다. 아람의 군대가 여호사밧 왕을 발견하자 틀림없이 이스라엘 왕이다. 저 사람이 바로 저자가 이스라엘 왕이다 하고 온 아람의 군대가 그 여호사밧 왕을 뒤쫓았던 것이었습니다. 거기까지는 아합의 꾀대로 됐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악인의 꾀대로 결코 되지 않습니다. 시편 1편에 말씀하죠. 여호와께서는 악인의 꾀를 인정하지 아니하신다 했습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절망 가운데 궁지에 몰린 여호사밧 왕은 목숨이 위태로워지자 그는 하나님 앞에 자신을 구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사밧 왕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31절 말씀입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게 하신지라. 하나님은 이 아람의 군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사실 그들이 찾고 있었던 왕은 이 여호사밧 왕이 아니라 아합 왕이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그 추격 자기를 쫓아온 아람 군대들에게 호소한 것이죠. 탄원한 것이죠. 자기의 목숨을 구해달라고. 자기는 아합 왕이 아니라고. 그때에 하나님은 이 아람 군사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여호사밧 왕을 불쌍하게 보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아람의 군대들은 떠나게 되고, 그러면 아합 왕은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람 군대가 아합 왕을 발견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변장을 했기 때문에 그가 아합 왕인지 도대체 분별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아람의 군대는 아합 왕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아람의 한 병사가 무심코 활을 당해서 활을 쏘았습니다. 근데 그 활이 날아가서 이 아합 왕에게 활이 날아가서 아합 왕의 활이 맞았는데 어디에 맞았느냐? 여기에 보면 갑옷 솔기라고 합니다. 갑옷 솔기. 그러니까 옛날에 갑옷이라는 것은 앞판과 뒷판을 줄로 묶어서 입어야 하는 그런 갑옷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옷처럼 이 통이 아닙니다. 사실 우리 옷도 다 바느질을 했기 때문에 옷이 하나가 된 것입니다. 우리 옷도 살펴보면 바느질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그 바느질한 곳이 바로 솔기입니다. 그러니까 바느질한 곳은 이 줄로 얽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약합니다. 갑옷은 단단하지만 그 갑옷에 있는 솔기 부분은 이 줄로 매어 있는 부분이라서 약한 부분입니다. 근데 화살이 날아가서 그 솔기에 꽂힌 것입니다. 그러므로 화살은 그 줄과 줄 사이를 뚫고 이 아합 왕의 살에 박힌 것이지요. 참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을까요? 화살을 맞아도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단단한 갑옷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마치 다윗이 던진 그 물맷돌이 골리앗의 그 이마에 명중한 것처럼 골리앗이 어떠한 칼과 창과 무기에도 자기를 지킬 수 있도록 그는 중무장을 했습니다. 헬멧도 썼죠. 앞에는 방패를 든 사람이 있었죠. 또 그는 손목과 발목에 각반이라고 해서 이 팔과 다리를 보호하는 보호대를 찼습니다. 그래서 이 골리앗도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준비를 단단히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눈에는 그 이마가 보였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그의 이마에 물맷돌을 던졌던 것입니다. 아합 왕도 모든 준비를 다 했는데 하필 그 화살이 그의 솔기를 통해서 그의 살이 박혔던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이 아합은 이 전쟁터를 벗어나려고 합니다. 자기가 화살에 맞아서 중상을 입은 것을 생각하고 그의 생명을 다시금 지키기 위해서, 건지기 위해서 이 전쟁터를 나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이 전쟁터에서 아합 왕은 도대체 나갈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34절 말씀입니다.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아람 군대에 둘러싸여서 빠져나가지 못하고 그 병거에서 겨우 지탱지탱하다가 결국에는 힘이 빠지고 피가 다 쏟고, 그래서 그는 더 이상 기력이 남아있지 못하여서 이 병거에서 죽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결국은 화살에 맞아서 그는 죽었던 것입니다. 엘리야가 그토록 고민하였고 또 그토록 엘리야를 핍박하였던 그 아합 왕은 결국은 하나님의 섭리로 악인의 진멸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참 불쌍하고 고통스러운 죽음이었을까요? 왕이었는데 그의 삶의 마지막은 영광스럽지 못하고 매우 수치스러운 죽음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를 이렇게 심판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세상의 악에 대해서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세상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떠한 절망과 아픔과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